오늘 식사고요. 그냥 척아이롤을 좀 구워봤습니다. 척아이롤은 잘못 사면 엄청 질긴데 가끔 잘 사면은 야들야들한 게 먹을만 하더라고요. 오늘은 운동이 없습니다. 아니 원래 일요일은 운동을 쉬어줄 생각이긴 했거든요. 근데 이번 주는 완벽한 한 주가 아니다 보니까 오늘까지 해주려고 했는데 도저히 무리인 것 같아요. 저의 나약한 의지력으로 극복 가능한 건 어제까지였습니다. 마음만 같아서는 주 육 일, 칠 일 운동하고 싶은데 과욕이에요, 과욕. 운동은 딱 주에 사 회에서 오 회 정도가 딱 적당한 것 같아요. 저한테는. 일단 주 오 회를 목표로 달려나가 보겠습니다. 음, 저를 파악해 봤을 때 주 오 회를 목표로 달려나가면은 한 네 번만 할 것 같아요. 일단 주 육 회를 목표로 운동을 할게요. 그런 마인드로 해야지 한 주 오 회를 할 것 같거든요. <laughs> 만약에 어제 쉬었는데 다음날 갑자기 일이 생겨서 운동을 못할 수도 있는 거고, 하기 싫은 날이 있을 수가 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목표 자체는 주 육 회로 잡고 가겠습니다. 여기에 딱 양파만 슬라이스해서 넣어 먹었어도 진짜 맛있었을 것 같아요. 집에 양파를 어디 막 찾아보면 있긴 있을 것 같은데 귀찮아서 그냥 해 먹었습니다. 아무리 운동을 쉬어준다고 해도 그냥 가만히 집에만 누워만 있으면 안 됩니다. 제가 아까 뭐 나약한 의지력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오늘 운동을 못하겠다고 했는데 그것도 있지만 사실 다리가 너무 아파요. 알이 진짜 제대로 베겼습니다. 살짝만 허벅지에 하중이 실려도 너무 아프거든요. 그래서 최대한 안 움직이고 침대에 누워있고 싶지만 이렇게 평지를 걷는 것 정도는 조금 아, 조금 아프긴 하지만 참을만해요. 밥 먹고 걸어주기도 해야 해서 오늘은 좀 오래 걸어줄 거예요. 일단 삼십 분보단 오래 걸어줄 건데 어, 얼마나 걸을지는 상황 봐가면서 결정해야겠습니다. 이게 기본적으로 사람이 지금 허벅지가 아프잖아요. 그럼 허벅지 힘을 최대한 안 쓰려고 하다 보면은 다른 데 근육이 좀 무리를 한단 말이에요. 그래서 평소 안 아프던 데가 아플 수가 있어요. 먹어, 와서 먹어. 안 오면 안 줘. 기다려, 기다려. 일로 와서 먹어. 먹어. 안 줘, 안 줘. 지금 요 정도 걸었고요. 진짜 거의 기어가다시피 걷고 있는데, 아, 이게 최선입니다.
더 걷고 싶은데 슬슬 유턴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항상 제가 걸을 때마다 느끼는 건데 반환점을 잘 잡아야 돼요. 아, 어제 걸을만 한데 하고 과욕 부려서 <laughs> 멀리 갔다가는 집에 돌아오는 길이 진짜 힘듭니다. 그 힘들랑 말랑한 타이밍을 잘 잡아야 돼요. 아, 방금도 여기 의자에 앉으려고 했는데 그 느낌 아세요? 앉고는 싶은데 앉을 때 허벅지가 너무 아파서 차마 앉을 엄두가 안 나는 거. 한참을 서서 망설이다가 손을 짚고 겨우 앉았습니다. 하도 아프다고만 얘기하는 것 같아서 이제 그만 징징대겠습니다. 오늘 걷기가 끝났습니다. 거의 두 시간 동안 오 점 칠 킬로미터 그냥 기어서 걸어다녔다고 보시면 되고요. 이렇게 일상생활에 지장이 갈 정도의 근육통은 진짜 오랜만이라서 좀 신선하네요. 아, 현관 앞에 뱀이 있습니다, 여러분들. 요즘 이렇게 집 근처에 뱀이 많이 나오는지 모르겠어요. 와, 저를 어떻게 할까요? 아... 운동 안 하는 날 이렇게 보충제를 먹어주는 건 좀 찝찝하지만 일단 정해진 식단대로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운동을 쉬는 날에도 제 근육들이 열심히 근합성을 해주고 있다고 믿고 보충제를 먹어줄게요. 오늘 두 번째 식사입니다. 일 안 간다고 게으름 부리다가 낮잠을 좀 잤습니다. 그래서 지금 식사 때가 지났거든요. 그래서 그냥 안 먹을까 고민하다가 먹기로 했습니다. 낮잠은 자더라도 삼십 분에서 한 시간만 자야 돼요. 너무 많이 자면 밤에 잠 안 오고 내일 뭐 늦게 일어나거나 조금밖에 못 자서 피곤하면은 다음날 스케줄에 영향이 많이 가거든요. 그래서 저도 낮잠 자는 건 좋아하지만 최대한 안 자려고 합니다. 지금 텐션이 너무 낮은데 원래도 텐션이 안 높았지만 지금 오늘 컨디션도 안 좋고 자다 일어나서 그런지 텐션이 더욱더 안 좋습니다. 여튼 오늘의 다이어트도 여기까지.